네, 27번 문제는 지금 도형이 껴있는 무한등비 급수가 되겠죠. 그럼 최종적으로 답에서 원하는 거는 공비가 필요할 거고 첫째 항이 필요하겠죠. 그러면 우리 한번 규칙을 따라가 보죠. OC1 대 OD1이 3대 4, 4라고 써있는 게 좀 특징적이니까 여기를 3, 4라고 쓸 수 있겠죠. 실제 반지름 길이는 1이에요. 일단 공비를 깔끔하게 구하기 위해서 3, 4 직접 대입해서 풀게요. 그러면 이 가상의 반지름의 길이는 5가 되는 거고요. 그로 인해서 여기 길이는 2가 될 테고 요 길이 4니까 요 길이 나오겠죠? 피타고라스 쓰면 요 길이는 루트 20이니까 2루트 5로 나올 테고요. 근데 문제를 더 읽어봤을 때 P1, Q1이랑 A1, Q1이 같아요. P1, Q1 여기고요. A1, Q1 여기에요. 보이죠? 그러면 수직 이등분, 아, 잘못 말했죠? 이등변 삼각형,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죠. 그러면 한 변의 길이를 표현할 수 있지만 그 전에 더 중요한 게 O랑 Q1을 이었을 때 이 연장선이 어디 떨어지나 한번 상상해 볼게요. 얘를 바로 보면 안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원을 연장해보고, 그리고 A1, P1도 한번 연장해봤을 때 여기서부터는 보일 거예요. 지금 A1, Q1, P1이 수직, 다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O에서 Q1을 이은 연장선과 만난 점은 정확하게 A1, P1이라는 현을 수직 이등분 하겠죠. 완전히 완전히 여기가 대칭 축이 될 거예요. 그걸 이해했으면 우리는 OQ1을 구해서 다음 도형이 어떻게 생길지 그 공비 찾는 데 도움이 되겠죠. 그러면 요 삼각형을 따를 건데 요 삼각형이 이렇게 생겼고요. 길이 표현이 여기가 5, 여기는 2루트 5의 절반이 루트 5가 될 테고 요 길이는 피타고라스 한번 써주면 2루트 5가 되겠죠. 근데 여기 중간에 끊기는 요 길이가 또 루트 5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 루트 5죠. 왜냐하면 지금 45도씩 가지고 있으니까. 그럼 나머지 길이, 요 길이도 루트 5가 됨을 알 수 있죠. 그러면 여기 내부에서 길이비가 처음 반지름 5고 나중 반지름이 루트 5예요. 그럼 길이비는 5대 루트 5죠. 그럼 넓이비는 이걸 제곱했으니까 1로 맞춰주면 1대 5분의 1이 됩니다. 그래서 공비는 5분의 1이란 걸 알 수 있고요. 첫째 항을 마무리하면 좋을 텐데 지금 이 가상의 값들로 구한 넓이를 한번 구해보면 요 색칠된 부분이 첫째 항이니까 구해보면 2분의 1 곱하기 요 하나의 길이가 2루트 5를 루트 2로 나눴을 때, 그러니까 루트 10이 되죠. 루트 10의 제곱이 됩니다. 구해보면 5가 되는데 이 5가 정확한 첫째 항은 아니고 실제 R은 1이었고 이 가짜 R은 5니까 이게 5배 확대된 거예요. 그럼 넓이는 25배 확대되겠죠. 그러면 진짜 R1, 아니 진짜 S1은 5 곱하기 25분의 1을 해야겠죠. 그럼 결과적으로 limit SN을 구해봐라 하는 것은 결국에 1 빼기 5분의 1분의 5분의 1이 되겠죠. 따라서 답은 4분의 1이 됩니다.